가운디.
어?
알겠어.
우리 가운데 좁다. 나이스. 괜찮아, 많이 안 올라갔네.
와, 맛있다.
아까 안 좋은 거
너무해.
너무 매너 있다. 나이스. 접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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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접다.
제발 좀. 아이고, 잘 봤다.
나이스.
앞에 그냥
정만 좁히자. 나이스. 좁혀도 돼요. 사람 많이 안 좁혀도 돼. 가운데 좁히자.
사람을
까비. 나이스. 쓰리 good. 후려. 마무리. 나이스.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내려와. 버티자 우리.
잠깐.
기다렸다가 기다릴게.
아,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나이스. 아, 나이스.
많이 타는데.
이쪽으로 공간으로 공간으로. 아니 아니 하나 붙여. 하나 같이.
아니 아니.
오.
깜 깜.
위에 뛴다.
아니.
미안 미안.
아,
슛, 슛, 슛.
겹치면 안 되는데.
가운데. 가운데 그냥 가운데 그냥. 어, 혼자다.
오른쪽. 나이스. 또. 아, 지훈이 나이스. 나이스 까비.
유준 나이스.
가운데 좁히자. 천천히 뒤에 간다.
그냥 잡아.
나이스.
오.
까비 까비 간다. 헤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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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왼쪽 패스.
응?
어,
야, 빨간 펜 다 길쭉길쭉하다.
나이스!
음, 그러네.
수비! 수비!
다리가 기네.
할 수 있다! 와! 지훈이 good! Nice nice 수비. 압박 타이밍
우리도 나만 빼면 크긴 해.
아니야. 너도 커.
응? 응?
우리는 다 평균.
Nice.
언니는 평균이고 나는 아니긴 한데.
응. 어린이 중에 제일 큰 걸로 하자.
<laughs> 뭐라고요?
미안 미안 몸이 돌아왔어. 쏘리 쏘리. 볼 봐야 돼, 볼 봐야 돼. 우리 다 열려 있어. 오케이 위에서.
성피 가운데, 성피 가운데.
없어요, 없어요. 나이스 지현 good. 괜찮아. 가운데.
어, 까지 까지 발 넣어주고.
나이스.
길어.
이야.
와, 잘 나왔다.
아, 근데 여기 묘하게 덜 나온다. 끄트머리가.
그래?
어.
위에.
좀 더 앞으로 가야 되는데.
가운데 봐.
여기 정상이라서.
나이스.
그럴까? 바꿀까?
왼쪽. 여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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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쳤다. 뒤에 거쳤다. 지훈이 있으니까
바꿔도 될까? 고마워.
살살 화이팅, 화이팅!
오, 다리.
진정아.
잘 나와? 아. 항상 어, 이 정도가 더
까비. 지훈 나이스. 지훈아 지현이. 뒤에 가요. 나 유준. 나이스. 아, 가자. 나이스. 간다. 뒤에 가요.
좀 되게 스키니하시다.
뒤에 뒤에.
되겠다. 아. 오, 살린 거 아니야? 너무.
아이고.
오.
오. 반대. 오.
유주 살살 살살.
유준 꽃 먹고 와야 되겠다.
사이드는 남자가 잘.
나이스. 붙이자 붙이자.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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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선생님 붙이자. 나이스 이제 가자.
이제 반대.
까비!
아.
까비 까비. 올려 올려.
볼, 볼, 볼. 와, 너무 나한테 오는데.
오. 뿌려.
오!
아.
잡아 잡아 잡아. 너무 어렵게 줬어. 왼발이야 왼발. 오른발 잡는 거. 올려 올려.
볼, 볼, 볼.
미리 미리.
받아줘, 쟤 받아줘.
아, 내 아버님 대단하시다.
응.
사이 봐야 돼. 나이스 컷. 주고 가.
오늘 딱 열다섯 명이네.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잡아가지고.
뒤로만 가면 뒤로만 가면 돼.
나이스. 지훈아 천천히. 까비. Good good 괜찮아 괜찮아. 내리지 마 내리지 마.
오.
까비 나이스. 한 더 한 더. 한 더. 오케이. 까비 한 더. 끊기면 안 돼.
오.
안전하게. 백 조심해야 돼.
오.
나이스. 반대.
우와. 아, 될것 같다.
맞았다. 주고 가자, 주고, 주고, 주고.
나이스.
이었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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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나이스. 백. 뒤에 조심. Nice. Good.
민주는 어깨 아파서 못 나오는 거야?
네.
음, 입원했다며.
수술했다던데. 음, 그니까. 며칠 전에 퇴원했다 했는데.
응. 퇴원했나?
어, 저번 주에 왔을 때가 퇴원했다 했잖아.
아, 진짜? 어깨면 엄청 큰 수술이었겠다.
주면서 올라가자, 주면서.
그니까. 어쩌다 다쳐도
가운데.
뒤에 가운데 뒤에.
우와 나.
오.
어,
오, 와, 까비.
그치.
나이스. 아니야 good 패스 good 패스.
진짜 좋았는데.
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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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사람 사람. 사람 왼쪽 뒤 왼쪽 뒤 왼쪽 뒤.
아, 야,
음.
왼쪽 뒤 사람 사람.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사람 사람. 아빠가 먼저.
사람 사람.
오,
음,
오.
아, 미안, 뛰는 줄. 미안, 미안. 뒤에 오른쪽 뒤. 미리 미리 더 좁혀야 돼. 못 돌게. 나이스. 까비 까비.
잘하신다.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주현아 패스 조금만 더 쉽게 하면 돼. 왼쪽 뒤. 미리 미리. 아빠 더 더 왼쪽 뒤로 왼쪽 뒤로 왼쪽 뒤로.
위에 가서 풋살 할 거야?
응. 풋살을 챙기려고.
풋살 챙기려고?
응. 근데 혹시나 풋살 구장은 없고 잔디 구장만 있을까 봐 좀 걱정이 되긴 한데.
응.
축구가 필요할까 봐.
그러게.
뒤에 여기 여기.
괜히 들고 갔다 안 신고 축구화 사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풋살화보다는 축구화가, 아, 뭐 축구화 없어?
음, 나 축구화가 없어.
나이스. 바로 들어가요. 이야. 아, 까비. 괜찮아.
뭔가 자연 운동장 이런 거 많을 것 같아.
음. 그 근처에 엄청 큰 무슨 레겐스부르크 경기장인가 있던데.
응.
템포 죽이자, 템포 죽이자.
스타디움? 거기에서 이군 팀인가 경기도 하는 것 같더라.
독일 이군이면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응, 그니까.
잘하는, 잘하는 편이잖아.
근데 그 레겐스부르크 다니는 애가 자기는 그건 안 본대.
아, 지금 그 학교에 있는 애가?
응. 그
가운데 가운데. 아 조심 조심 안 다치게.
너무 녹화될 것 같아서 나중에 얘기해.
아, 맞네.
티엠아이니까.
나이스.
야, 까비. 어, 잘했는데.
아, 응.
진짜 잘했다.
왜 갈수록 잘하는 거야?
미안 미안. 나이스 소리. 오른쪽 뒤로.
어, 마무리하자.
까비. 일단 천천히 해야 돼. 나이스. 까비.
와, 잘 봤다.
까비 까비.
이제 나가면 끝낼게요.
맞고 맞고.
끝낼게요. <laughs>